신혼부부 친구들 안녕? 남편과 서로 다른 침대를 써야 하는지 막막하다면 꼭 이 영상 확인해보세요. 저희 둘도 생각보다 되게 달랐어요. 먹는 것도 자는 것도 다 달라요. <laughs> 신랑은 딱딱한 매트리스가 좋대요. 허리를 탁 잡아주는 느낌이라나 뭐라나. 근데 저는요? 이렇게 폭신하고 포근한 게 좋거든요. 몸이 사르르 녹는 느낌이랄까? 그래서 솔직히 같이 쓸 침대 고르기 쉽지 않았어요. 근데 스마트바이에서 블라인드 테스트 해보니까 완전 신세계였죠. 브랜드도 가리고 가격도 가리고 진짜 우리 몸에 맞는 걸로만 골라봤어요. 게다가 전문가가 체형도 분석해주니까 확신이 생기더라고요. 결국 저희 둘 다 타협 없이 만족할 수 있었어요. 이제는요, 서로 다른 우리도 같은 침대에서 함께 잘 자요. 여러분도 침대를 고르신다면 스마트바이 한 꼭 들려보세요.